오늘의 주제가 우리 지역 출신 유치곤 장군입니다. 근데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려가지고 그렇게 저한테 익숙한 인물은 아니었거든요.
네.
우리가 조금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키워드가 있을까요?
그분이
유치곤 장군에 대해서.
아, 천구백육십사 년에 개봉한 영화 한 편 있는데 빨간 마후라라고 혹시 보셨나요?
어?
아, 빨간 마후라.
와, 그 진짜.
알죠, 알죠.
어, 어, 어.
자, 다 같이 해볼까요?
탑건.
빨간 마후라는 활뚝 하늘의 사나이.
아니, 김효준 대표 실제로 노래할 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?
아,
군가할 때?
실제로 노래할 때는 서서 바른 자세로.
바른 자 손은
예.
여기 이제
안 움직이는 거죠?
네, 그렇습니다.
약간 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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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 먹고 부르는
아니래요.
여기서부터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느낌이고. <laughs>
당연히.
회식 때는 이렇게 네, 하고 있습니다.
예.
아니, 이 노래가 그러니까 영화 주제곡이기도 한데 이게 또 유치곤 장군을 나타내는 키워드라고 하시네요.
예. 예.
이 빨간 마후라의 모티브이자 실제 주인공으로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자식들. 마, 무서우냐? 응?
괜찮습니다.
노래들이나 불러라.
빨간 마후라는 하늘의 사나이, 하늘의 사나이는 빨간 마후라.
아, 이런 거나 먹고 나간 중에 뭐 때문에 데리고 계십니까? 부탁하네. 조심해서 해라.
이 빨간 마후라의 주인공이자 이 모티브를 주셨던 이 유치곤 장군은 을지 무공훈장을 삼 회 수상하시고 충무 무공훈장 삼 회, 또 심지어 미군으로부터도 사 회의 훈장을 수여받으신 아주
음.
어, 우리 정부뿐 아니라 미군으로부터도 공로를 인정받으셨군요.
대단한 인물이십니다. 맞습니다.
그리고 유치곤 장군님은 어, 육이오 전쟁 휴전 시까지 총 이백삼 회 전시 출격이라는 어, 대한민국 공군 조종사로서는 유일무이, 유일무이한 업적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.
예, 얼마나 대단한 업적이었으면 또 영화로도 다뤄졌겠습니까? 근데 이 유치곤 장군이 또 대구 출신이라는 거 아니겠어요?
예, 맞습니다. 천구백이십칠 년 칠월 십칠일 현재 대구 달성군 유가읍 쌍계리에서 어, 출생하셨고요. 그리고 현재는 이제 그 살아셨던 이제 생가 인근에는 유치곤 장군 호국 기념관도 이제 세워져 가지고 우리들이 이제 가서 직접 그분의 활약상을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 아,
기념관 앞에 유치곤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. 어, 동상 제작 때 제십일 전투 비행단을 방문해서 어, 똑같은 모습으로 그 동상을 제작했다는 어, 이, 이야기가 있습니다. 전적비는 많아도 사실 어, 사람의 이름으로 된 호국 기념관은 그, 이분이 처음입니다.
네. 어.
오.
네, 그 정도로 육이오 전쟁 당시에 어, 전적이 탁월하신 분이셨고 많은 분들이 잘 몰라 조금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
이런 어떤 혼란 속에서 이제 유치곤 장군이 이제 정식으로 어떻게 보면 전투 비행단에 소속되어서 배속이 되어서 활약을 하게 되잖아요.
네.
유치곤 장군의 생애를 보면 천구백사십구 년 팔월에 공군에 입대를 하고 오십일 년 사월에 공군 소위로 임관이 됩니다. 그리고 그해 구월에 제일 전투비행단 제십 전투비행전대 강릉 전진부대에 이제 배속되었다고 나옵니다.
유치곤 장군이 속한 그 제십 전투 비행 전대도 꾸려졌고, 그리고 이 장군이 활약한 또 엄청난 그 작전이 있지 않습니까? 바로 승호리 철교 폭파 작전입니다.
평양 승호리 철교는 평양 동부 십 킬로미터 지점, 어, 대동강 지류인 남강에서 설치된, 어, 철교로서 중국으로부터 평양까지 수송된 보급 물자를 중동부 전선으로 수송하는 북한군 후방 보급로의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. 이곳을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십오일, 어, 유치곤 장군 외 다섯 명이 전투기 에프 오십일 무스탕을 타고 직접 폭파한 것이 바로 승호리 철교 폭파 작전입니다.
음.
우리 대한민국, 우리 조국을 지키겠다라는 그 신념으로 내 목숨을 내놓은 거죠. 사실 그래서 이 여섯 분이 이게 한 작전 자체가 상당히 어려운 작전이었고 그 어려운 작전을 성공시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부대원이라고 해서 왜 두렵지 않았겠으며 그런 또, 어, 뭐라, 새로운 전술을 시도하는 것에 대한 또, 어, 우려도 있었을 텐데 성공했을 때도 기쁨 얼마나 컸겠습니까? 당시의 심경을 적은 글이 있어서 좀 낭독을 제가 해보겠습니다. 철교를 향하여 일정한 속보로 조준을 수정하면서 날아갔다. 제일 편대가 남은 로켓탄과 기총으로 적 화기진지의 정면으로 필사적인 육박전을 감행하여 이를 침묵시킴으로써 이 편대는 아무런 위협도 받음이 없이 목표를 공격할 수 있었다. 승리의 기쁨이 마음속으로부터 북받쳐 올라왔다. 눈시울이 뜨거워지고 앞이 흐릿해졌다. 돌아서면 기쁘게 맞이해줄 편대장과 전우들의 모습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혼자 즐거웠다. 산돼지들 돌아가자 하는 의기로 양양한 편대장의 목소리가 들려왔다. 아.